왕마 그룹의 리더 레온이었지. 은신 연막탄! 수리수리 검! 늑대 레온 변신!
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오늘은 내 맘대로 요괴 메카드 왕마 브롤스타즈 콜라보 36화 어쌔신 왕마 요괴 레온 편입니다. 오늘 새롭게 등장하는 왕마 요괴는 레온을 모티브로 하여 이렇게 많은 많은 분들께서 남겨주신 댓글을 반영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찬스토이TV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3, 2, 1.
얘들아 얘들아, 오늘 왕마 콘서트가 있대. 같이 가자. 진짜? 왕마 콘서트? 진짜 가고 싶었는데. 근데 그거 인기라서 콘서트표 있어야 할걸? 흥, 내가 너희들을 위해 같이 준비해뒀지. 짜잔! 와, 주희야 고마워. 늦기 전에 빨리 가자. 왕마 콘서트장에 도착한 아이들. 와, 인기가 어마어마하구나. 역시 왕마들의 인기란. 얘들아, 빨리 들어가서 자리 맡자. 오늘 찬스토이TV에서 왕마 버전 요괴 메카드 노래도 부른대. 우와, 너무 기대된다. 가자 가자. 아! 아, 무슨 소리지? 너무 무서워. 늑대가, 늑대가! 늑대? 공연장에 웬 늑대? 아, 저기 저기 늑대가 사람들을 놀래키고 있어. 공연장에 늑대라니 너무 이상한데? 그러게, 혹시 또 요괴? 요괴 레이더 on! 역시 요괴였어. 캡틴 내 고향 녀석 때문에 콘서트도 못 보고 이게 뭐람? 아주 혼내줘야겠어. 다뚜르뚜 소환! 왕마 요괴 소환! 나찬, 요즘 날 쉴 틈 없이 부르는구만. 오늘은 또 무슨 일이야? 콘서트장에 늑대가 나타났어. 친구들이 위험해. 왕마 요괴를 불러내줘. 그런 거라면 내게 맡겨. 간다! 더블 드릴 펀치! 에이, 늑대로 변신해서 재미있게 놀고 있었는데 누구야? 난 공사장 왕마 요괴 다뚜루뚜다. 넌 어쩌다 요괴가 된 거야? 나? 나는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왕마 그룹의 리더 레온이었지. 우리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듯해서 많은 팬들이 우리를 좋아해 주었지. 하지만 팬들 중에는 좋아하는데 그치지 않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사진을 찍어서 사생활을 침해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어.
그래서 나는 그 사람들을 피해 매번 은신을 해야 했지. 결국 그렇게 매번 숨거나 사람들을 피해만 다니던 나는 숨다 숨다 요괴가 되었지. 요괴가 되어 콘서트장에서 사람들을 놀래키면서 혼쭐을 내주고 있었는데 감히 나를 방해하다니! 너의 사생활을 방해한 팬들이 잘못은 했지만 그렇다고 콘서트장에 오는 모든 팬들이 잘못한 게 아닌데 사람들을 괴롭히다니. 내가 너의 생각을 바꿔주마. 다뚜르뚜 공격해! 간다! 언더커버 드릴! 아! 어디 갔지? 여기다! 치사하게 땅속에 숨었다가 공격하는 거냐? 나도 숨을 수 있다고! 은신 연막탄! 뭐야 이 연기는? 어디 숨은 거야? 하하하하하, 가소롭군. 이것도 받아봐라. 수리수리 검! 아, 이럴 수가. 내가 손 쓸 틈도 없이 당하고 말다니. 안 돼! 뭐야, 다뚜루뚜가 이렇게 쉽게 져버리다니. 섭풍기 도와줘. 섭풍기 소환! 나는야 섭섭한 선풍기 섭풍기. 이런 이런, 이번에는 좀 쉬나 했더니 아닌가 보네요. 섭풍기, 저 녀석 무척 강해. 조심해. 좋아요, 내 실력을 보여드리지요. 불체무쌍! 그런 타격 기술은 내가 숨으면 안 통한다니까. 은신 연막탄! 헉, 나참 녀석이 안 보여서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하하하하, 아까랑 똑같아. 다뚜루뚜처럼 너도 당해봐라. 수리수리 검! 똑같이 당할 수는 없습니다. 슈퍼 토네이도! 오호, 내 수리검을 날려보내다니. 아까보다 더 재밌는데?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늑대 레온 변신! 흑! 모습은 제법 늑대같이 그럴싸하군요. 내 바람으로 그 늑대탈을 벗겨주지요. 미풍강풍! 이건 늑대탈이 아니라 진짜 늑대 인간이지. 너도 끝이야. 야, 야하하! 으악! 탈이 아니라 진짜 늑대 인간이었다니. 안 돼! 하하하하. 난 브롤스타즈 최고의 캐릭터 레온이다. 하룻강아지 겁무서운 줄 모른다더니 나참 섭풍기와 다뚜루뚜는 내가 브롤스타운으로 데려가마. 나중에 너희들이 데려간 브롤러들을 데리고 찾으러 와라. 그럼 이만. 안 돼! 나의 왕마 요괴들을 데리고 어디를 가는 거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흥미진진한 왕마 요괴 다음 이야기 37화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